안녕하세요. 주일향입니다. 오래간만에 흐렸던 날씨가 맑게 개이니까 굉장히 보기가 좋네요. 그 풍경을 여러분들에게 좀 보여주고 싶은데 화면에 다 담아질지 모르겠습니다. 저기 해병대 캠프에서는 지금 다들 모여가지고 야유회가 한참이네요. 이것저것 받아먹고. 어이구, 속 엄청 좋네요. 자, 경치 한번 보시죠. 잘 보이십니까? 아, 내가 중심에 들어가는구나. 참 좋은 가을 하늘입니다. 예. 저기서 저렇게 모여가지고 맛있게들 먹고 있는데 배도 고프고 그러네요. 오늘은 이 맑은 날 우리가 좀 생각해보고 싶은 내용이 한 가지가 있어요. 그거는 뭐냐면은 우리가 이제 그냥 뭔가를 불쌍히 여긴다라는 그런 어떤 내용으로 이제 사용되고 있는 성경의 긍휼이라는 단어가 하나님의 계시적인 의미 속으로 들어왔을 때는 그게 어떤 의미가 이제 드러나고 있는 것일까? 그걸 이제 여러분들에게 조금 설명해 줄 수 있으면, 그래서 그거를 여러분들이 개념을 잡아놓으면 아무래도 여러분들이 앞으로 저의 이야기를 들어나갈 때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에게 오늘 이제 긍휼이라는 의미를 좀 설명해 드리려고 하는데, 긍휼이라는 의미는 사실은 이제 하나님의 본성대로, 하나님의 본성 그대로가 이제 흘러나온, 그러니까 본성이 흘러나온 사랑, 본성이 흘러나온 사랑이 긍휼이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근데 그 본성이 흘러나온 그 사랑이 어떤 사랑의 성격을 가지냐면은 고통받고 힘겨운 자들의 그 고통 밑으로 자기를 낮추어 들어가서 그 고통을 공감한다. 깊이 있게 그 고통을 함께한다. 그 고통이 인생에게 어떤 아픔과 억울함과 그 심령의 침잠을 형성하게 되는지를 체휼한다 라는 차원으로서 긍휼이 사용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성경에서 얘기하는 긍휼이라는 것은 어떤 의미를 가진다? 단순하게 딱 보면은 하나님의 본성 그대로가 흘러온 사랑으로서 하나님께서 자기를 낮추셔서 우리의 고통 속으로 들어와 우리의 고통을 체휼하심으로 그 고통의 자리에서 우리를 구원해 내시기 위한 마음의 동작이 일어나본다라는 차원에서 긍휼이라는 걸 사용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원어상으로 가장 중요한 의미는 뭐냐? 내적으로 깊이 있게 공감한다. 상대방에 대해서. 그 의미가 들어가 있어요. 상대방을 깊이 있게 공감하기 때문에 그의 어려운 것을 헤아리면서 그가 하나님께서 얘기하는 이미 이루어진 구원 속에서 아직 이루어져야 될 구원의 영광의 끝에 이르도록 그를 이끌어가는, 견인해가는 모든 은혜의 근거로서 하나님의 본성이 흘러나온 사랑, 긍휼이라는 것이 자리 잡고 있는 겁니다. 정리가 돼. 제가 이제 이게 이런 개념들이 여러분들에게 있지 않으면 아마 제가 여러분들에게 설명하는 내용들이 결코 쉽지 않을 거거든요. 결코 쉽지 않을 거기 때문에 이런 개념들을 잡아들이지 않으면 안 될 것이기에 아마 처음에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용어적인 의미로 설명해 나갈 때, 그러니까 원어적인 의미로 설명해 나갈 때 중요한 키포인트가 되는 키들을 이제 여러분들에게 잡아드리면 여러분들이 아마 제가 여러분들에게 설명하는 내용을 보다 확실하게 알아듣고 그리고 성경을 읽어나감에 있어서 초대교회 성도들과 같이 회람된 그때 당시의 성경을 읽어나가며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그리스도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그 선언에 확신을 갖고 그들의 삶을 살아나갈 수 있었던 그 믿음의 그 운동성, 능력, 그 믿음의 그 내 자신을 갈아엎는 변혁적인 그 파워, 그 힘을 여러분들이 동일하게 느낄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긍휼 그러면 긍휼하게 여기는 자는 긍휼을 받는다라고 표현하잖아요. 그러니까 긍휼 그러면 여러분들이 생각하셔야 될 거는 뭐냐면, 먼저 하나님의 자기 낮추심이 있는 것이고, 자기를 낮추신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알람이 1시에 알람을 맞춰놨더니 알람이 울리네요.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그 긍휼이라는 것을 온전하게 이해하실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서 긍휼하시다라고 할 때 그 긍휼을 온전하게 이해를 하게 되면 우리 구원의 원인과 이유가 우리 자신에게 있지 않고 하나님 본성 그 자체에 있다. 그 본성에서 흘러나온 사랑이 우리의 고통 아래로 들어와 낮추어서 우리 아래로 들어와 우리의 고통을 온전하게 이해하고 그것을 헤아려서 그 고통으로부터 우리를 구원하기 위한 그 어떤 귀도 들어보지 못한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나가시는 것으로서 역사할 수 있게 되는. 그래서 그 구원의 원인이, 우리 구원의 원인이 하나님 본성 자체 안에 있는 것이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해주는 그 핵심적인 개념이 긍휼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서 긍휼하시다, 그게 우리 구원의 원인이에요. 그리고 그 긍휼이 있어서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는 거예요. 내가 무언가를 해서? 아니요. 하나님의 긍휼이 하나님의 본성 그 자체에서 흘러나온 사랑이고, 그 사랑이라는 것이 신기하게 자기보다 수준 낮은 존재의 고통 아래로 들어가 그 고통이 뭔지를 깊이 있게 공감하여 내므로써 온전하게 구원해내는 역사로 이어지게 하는 그 구원의 기초가 된다는 것을 알아들이는 게, 그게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알아들이는 거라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알아들일 때 우리의 구원이 온전하다 얘기할 수 있고.
고민해 보세요. <laughs> 어거스틴의 하나님의 도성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도성이라는 책을 쭉 읽다고 보면은 이제 후반부 쪽, 10장 넘어서 후반부 쪽으로 갈 때 그 하나님의 도성 안에서 하나님께서 당신의 성도들을 어떻게, 당신의 자녀들에 대해서 어떠한 울타리를 치고 그들을 인도해 가시는가를 표현할 때 긍휼이라는 핵심적인 설명이 드러나게 됩니다. 그 부분을 여러분들께서 읽어보실 수 있으면 좋지만 그러기가 이제 시간이 없으니까 그냥 제가 여러분들에게 설명해 주는 걸로 긍휼이라는 의미를 받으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긍휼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본성대로 흘러나오는 사랑의 실천. 그 실천에 하나님께서는 자기를 낮추어서 그 본성에서 흘러나온 그 사랑의 대상을 향해서 고풀려 그 고통, 그 삶 안으로 들어가 그것을 있는 그대로 진짜 인간의 편에서 그대로 공감해 내심으로써 그 기초 위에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당신의 계획을 실천해 나가시는 것으로서 긍휼이라는 것이 설명되고 있다. 이 개념을 가지고 하나님의 긍휼이라는 것이 표현되어져 있는 성경 구절들을 지나가시면 새로운 것들이 보이실 겁니다. 그래서 긍휼히 여기는 자는 하나님의 긍휼을 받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인생을 향해서 펼칠 수 있는 긍휼은 뭐냐면 그를 깊이 있게 공감하는 게 긍휼입니다. 그냥 하는 것이 이래서 아니에요. 그를 깊이 있게 공감하기 위해서 그의 고통 속으로 들어가. 그를 이 안에 있는 그대로 받아내는 것. 그게 긍휼의 실제. 그래서 하나님의 구원의 이유가, 그러니까 우리들이 구원받는 구원의 이유가 하나님의 긍휼에 있었던 것처럼 그리고 그 긍휼 없이는 우리의 구원이 이루어질 수 없는 것처럼 여러분들도 다른 인생, 특히 교회 안에 교회 아들을 위해서 그들을 있는 그대로 공감하면서 품어내는 싸움으로 들어가는 것이 여러분들이 새 생명으로 받은 새 생명의 특징적인 내용으로 아주 기본적인 그 실천으로, 그 생명의 실천으로 드러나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긍휼에 기댄 인생의 긍휼이 없이는, 서로 긍휼히 여기는 과정이 없이는 하나님의 교회는 세워질 수 없습니다. 깊이 한번 고민해 보시죠. 거룩하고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들의 의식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계시의 내용에 온전하게 이끌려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이를 위하여서 우리가 새롭게 가져야 될 개념들을 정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며, 이를 통하여 초대교회 성도들이 그저 자신들의 일상의 내용을 가지고 성경을 읽어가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배웠던 것처럼, 그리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었던 것처럼 우리도 또한 동일하게 성경을 읽어나가는 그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의 부요한 은혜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가 얼마나 지극한 것인지를 깨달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들에게 좋은 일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요, 우리가 살아야 될 세상은 사실 아름답고 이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분께서 우리의 주인이시기 때문입니다. 내일 뵙겠습니다.